쿠폰 비용 없습니다. 무조건 900원 대낙. 대낙은 soccer.com 무조건 여기야. 오늘은 새로 선수를 좀 영입을 했습니다. 첼시에서 유일하게 사람답게 볼을 차는 엔소 페르난데스를 영입을 했고요. 스탯은 굉장히 육각형에 준수합니다. 골키를 나중에 약간 칸셀로를 미들에 쓰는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들고, 패스 마스터 있고 패스 좋고 첼시에서 급여 21에 이 정도 성능? 이거는 굉장히 좀 큰 메리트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친구를 쓰면서 이제 굴리트를 여기다 올렸죠. 덕배가 빠졌습니다. 급여가 남았기 때문에 띠아고 실바와 리디거를 센터백으로 든든하게 데리고 왔습니다. SPL 리디거가 진짜 남다르다고 하긴 하더라고. 얼만큼 좀 남다른지 궁금해가지고 좀 영입을 해봤고요. 티아고 실바는 역시 23도띠가 최고다. 그럼 이런 식으로 오늘 한번 게임 한번 스타트 한번 끊어보도록 할게요. 오우! <laughs> 아니, 아이씨 뭐야, 야 키퍼가 왜 위에 있냐? 엔지오, 엔지오 터치 좋다. 와! <laughs> 그냥 B만 쓰시면 돼요. 야, 리디거. 리디거 AI가 개 좋다고 하긴 했는데, 오, 방금 개지리긴 했다잉. 엔지오. 아, 깨비루. 아니요, 팀평은 따로 안 합니다. 엔소 크로스 한번 볼까?
쭈빼기.
아니, 엔소 개 좋은데요? 엔소, 엔소 이거야. 어떤데? 느낌 있잖아. 리디거. <laughs> 야 진짜 약간 조금 더 좀 그게 있네? 뭔가 태클이 좀 확실한 느낌인데? 벨레야! 어우, 까비. 벨레야! 이게 바로 엔소의 약간 빌드업에 시작을 한 거죠. 엔소. 근데 패스 퀄리티 좋은데요? 어우, 까비.
어? 아니 크로스 왜 이래? 이건 좀 실망인데? 와, 엔소 좋아요. 엔소 수비 어땠어? <laughs> 에낭 루스. <laughs> 뭐야? 오! 킹다리 먹미? 어딜 나와? 세징? 야. 와, 이게 씨. 엔소. 나 진짜 정확하게 너무 잘 봤는데. 아니 이거를, <laughs> 아이씨. 아니 이거를 왜 헤딩을 해? 덕배 빠졌어, 덕배. 엔소. 사선은 못 막지. 벨레야. 엔소. 엔소는 약간 똑똑하게 움직이는 그런 느낌이네. 약간 미친듯이 뛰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상황 봐가면서 적합할 때 딱 튀어나가고 약간 이런 느낌? 굴맨. 굴맨 CM이 맞는 것 같은데? 덕배보다 확실히 영향력이 좋구만. 톡스. 세징! 야.
와, 엔소 이거 진짜 패스 개질이지 않아요? 펠레야! 이거야. 아니, 엔소 패스 봐봐 진짜로. 펠레야! 결정력 보소. 펠레야! 엔소의 정확한 큐떠, 펠레의 정확한 마무리. 비켜줄래요? 따세이! 세징야 어깨 무시하지 마시라요. 자, 일단 엔소를 좀 써봤는데요. 은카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수비력이 굉장히 좋았어. 그리고 뭔가 미친 개처럼 뛰어다닌다라기보다는 서있을 곳에 있어주는 그런 약간 기회를 노리고 있다가 딱 덮치는 약간 하이에나 스타일? 골결은 뭐 낮은 거 치고는 뭐 나쁘지 않게 들어가는 것 같고, 패스가 진짜 좋아. 패스가 뒤에서 좀 약간 뿌려주는 playmaking 약간 이런 느낌 원하시면은 엔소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왕이면 강화 단계를 좀 올려서 쓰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래도 급여 1, 21 치고는 굉장히 합리적인 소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